나 진짜 너무 행복해. 가을이야. 캠핑 가야지, 영상 찍어야지, 트레킹 해야지, 올레길 걸어야지. 이 주 정도는 걷지 말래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지금 열한 시 반인데. <laughs> 아니, 한번 눌러봐봐.
눌러줄게.
지금 사천구백구십육 명째니까.
오천 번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. 오천 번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. 오천 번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.
오빠 아직 안 눌렀어요?
안 보고 있었어.
어이가 없네.
이 사람들이 지금.
이제 사십오 팔이
아, 네, 웃기네. 지금 둘 다 내 거.
눌렀어, 눌렀어. 일단 눌렀어.
나 구독을 누른 유튜버가 있나?
없지.
오, 오케이. 그럼, 그럼 인정.
당연히 첫 번째지.
<laughs> 아, 오늘 오천 명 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술 먹어야겠다.
어쩔 수 없네.
<laughs> 아, 어쩔 수 없다 진짜.
내가, 내가 봤을 때 지금 귀, 규현이 오천 분 올릴 것 같기도 한데. 근데 그, 아 근데 근데 그거 내가 오천 번 했는데.
규현이도 빨, 규현이도 구독 안 했나? <laughs> 야, 예찬아, 내가 지금 너 제일 좋아하는 김치전 지금 하고 있는데.
미안해, 전화 돌려야겠다.
야.
국민이라고.
<laughs>
아, 맞지.
귀엽겨. 실시간 오천 명 달성. 감사합니다.
너가
와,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다. 어쩔 수 없이. 오천 명 하, 자축해야지. 진짜 이거 어쩔 수 없이 먹는 거다. 아.
제출해야 돼. 오십구 분까지. 기똥 싼다. 아 진짜 앞으로
아, 규현이가 이제 막내니까.
오만 명을 위하여.
위하여. <laughs> 짠. 어때, 카레? <laughs> 아, 리액션 핫 불합격이야, 너.
아 진짜 맛있어.
<laughs>
진짜 귤 귤로 귤로 포장 포장.
이거 한 잔 나오려나? 맞죠? 한 개.
한 잔, 한 잔.
음. 이거 끓이면 돼, 그냥 이렇게 놔두고.
그 끓이면 증기로 나오는데.
아, 여기 앞에 딱 걸어가서 카페 한 개 딱 있었으면 좋겠다. 걸어갈 만한.
다음에 진짜 맛.
오, 뭐야? 언제 나왔어?
뭐야? 금방 차는데?
이, 이 자식. 다 나온 것 같아. 와, 드디어 이제 숙소에서 커피 먹는다.
저거 진짜 맛있어.
<laughs> 진짜요?
아, 내 걸 따뜻한 거 맛있어.
아, 진짜요?
아, 따뜻한 거 맛있어.
음.
밖에 비도 엄청나게 오고 이럴 땐 한잔 해야지. 오빠 한 잔 시원하게 따주세요.
기가 막히지. 기가 기가 막히지.
<laughs> 아, 개웃겨.
아우, 두잔 기가 막히게 받아야지. 먼저 받을까요? 어, 오케이. 좋구요. 좋구요. 네, 뭐. 좋구요.
아, 지금 밖에 비바람 장난 아님. 자, 한 잔 갈기 볼까?
아, 오케이. 저기 보자.
자, 갈겨요, 갈겨, 갈겨.
자,
어제는 어쩔 수 없이 먹었고 오늘은 먹고 싶어서 먹는 거.
쫙 땡기자. 쫙 땡기지.
달리보자.
하나 해보세요.
하고 났어요, 골격이랑 이런 게. 그래서 처음에 지한테
근데 비행기 아마 뜰 것 같습니다. 오늘 지금 오늘 비행기 다 떠가지고 제주공항 타고 가고 하니까.
맞아요. 비행기 이, 정, 이 정도면 뜰걸요? 맛있게 드세요. 잘했지? 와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콘스타치.
아이고.
<laughs>
신기해.
출연 욕심. 어, 맛있겠다. 그릇 접시 있어. 큰 거? 음. 맛있게 드세요. 스태프들은 설탕 팍팍 넣은 몸에 안 좋은 거 주고 자기 혼자서 건강식 <laughs> 챙겨 먹고 오래오래 살라고. <laughs>
단게 맛있어요.
가쁜 홈트.
비행기 안 뜨면 내가 너
어, 남자다운 어필! 어필 핏줄 가자! <laughs>
이만덕이야 구독자들.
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다음. 고! 바톤 터치. 좋아, 오. 바프 팔십 일 남았는데 지금 라면 먹고 싶다고 하시는 분. <laughs>
라면
라면 먹기.
무릎을 안 대고 간다고? 오. 무슨 일이야?
열 개.
와, 신기하다. 진짜 잘한다.
그것도 그 가동범위 풀로.
와, 장난 아니야.
스쿼트 하자. 어때?
뭐 중량.
라면을 끓였으면 설거지입니다.
이렇게 숙소에만 처박혀서 있을 게 아니다. Thank you.
네, 제주.
제일 늦게 퇴근합니다. 안녕.
밑에 쿠션을 받쳐서 심장보다 높게 다리를 올려주세요.
들어요? 아, 네네.
그러면 붓기도 빠지면서 통증 좀 덜하니까 네, 순환으로 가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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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, 씨. 아.
Nope.
아, 이게 뭐냐고. 아, 나 진짜 너무 빡쳐. 아니, 아, 지금 진짜 태어나서 깁스 처음 해보거든요? 지금 이렇게 걸어야 돼. 나 진짜 너무 병신 같아. <laughs> 조용히 흘러가는 날이 없다. 진짜 나, 아. 오늘 원래 올레길 걸으려고 했거든요.
아니 어떻게 된 거냐면 어제 그 우중 트레킹하고 그 밑에 계곡이 있거든요. 그래서 계곡 보러 내려가는데 거기가 돌계단인데 엄청 미끄러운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쪼리가 밑에 밑창이 많이 신어갖고 따, 따랐더라고요. 하, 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었는데 그 돌이 딱 굴르면서 왼쪽 발을 앞으로 쭉 뻗고 뒤쪽 발은 계단에 걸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뒤로, 아, 잠깐. 뒤로 이렇게, 이게, 이게 다리면 뒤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됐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팍 이렇게 됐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때 너무 아팠는데 저녁에 자는데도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와, 진짜 속으로 빌면서 이게 저는 또 활동적인 사람에서 이렇게 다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나 처음 다쳐봐요. 이때까지 살면서. 아, 웬만해서는 그래 이게 좀 지나면 괜찮겠지 이러는 거랑 좀 차원이 달랐어요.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바로 왔고 병원에서 근데 진짜 다행인 거는 제가 이제 막 걸으려고 하니까 뼈가 부러지고 이러면은 걷지도 못할 텐데 다행히 걸을 순 있는데 너무 힘, 너무 아픈 정도? 근데 인대가 늘어났는데 다행히 뭐 심한 건 아니지만 걸을 때는 저거 착용하고 이 주 정도는 걷지 말래요. 아니 나 이제 좀 막 뭔가 이렇게 아 너무 행복하다. 나 진짜 너무 행복해. 가을이야. 캠핑 가야지, 영상 찍어야지, 트레킹 해야지, 올레길 걸어야지. 일단 원래 이박 삼일 캠핑이었는데 지금 정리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내가 가장 좋아하는 해산물은 바로 이거너. 나는 진지한데 너는 웃어 이거너. 병신들아 똑바로 하고 있거든. 나는 내가 아주 잘 될 거라 믿거든. 똑같은 유튜브 깨끗하는 나의 밑거름. 해내고야 만다 이건 나의 밑거름. 악어 거북처럼 잘라 너의 핀머를. 너가 소주를 마실 때 나는 링거를. 이마보다 도망같이 도마뱀의 피부. 남자 새끼 보는 입이 제발 나와 피부. 지면을 보다 돌돌 말린 나의 친구. 나나 말고 준비됐어. 근데 아직 자니 친구. 새끼들 잡아먹는 내 송아지 배. 개굴 피부보다 반짝거려 나의 체인. 너무 많이 먹어 나중 나온 나의 배. 다시 태어나면 나는 분명 한 마리의 새. 너너너. 예!